하나, 둘, 셋. 오케이. 안녕하세요. 어, <laughs> 안녕하세요. 강다니엘이고요. 좀 제대로 된 컨텐츠로 인사드리게 되는 건 오랜만이네요. <laughs> 아무튼 오늘 이제 얘기를 해볼 거는 제 과거들 한번 되짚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과거의 흔적을 객관적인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는 나무위키로 대한민국 인물 강다니엘. 재밌진 않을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laughs> 어떻게 삶을 살았는지 어떤 정보들이 있는지 한번 찬찬히 잘 훑어보고 얘기해 보도록 하죠. 나무위키 심심할 때 나무위키 막 훑어보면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약간 방구석 전문가가 될 수 있는 그런 느낌이랄까? 아, 뭐 이 정도는 알지, 약간 이런 느낌으로. 자, 나무위키 강다니엘 최근 수정 시각 <laughs> 이거까지 알고 되고. 자, 일단 로고가 있고 보정이 빡세게 들어간 사진이 있네요. 자, 강다니엘, 강다니엘, 캥다니엘. <laughs> 출생 천구백구십육 년 십이월 십일 부산광역시 금정구. 어디야 저기? 전 저기서 안 태어났습니다. 저 출생은 정확하게 원주예요. 원주에서 태어났고 안양에서 살다가 영도구 청학동으로 내려갔습니다. 이 청학초등학교 바로 위쪽이고요. 영도구입니다. 영도구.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국적 대한민국. 본관, 와, 본관까지 있어요. 진주 강씨. 신체 백팔십일 점 오 센티미터. 아, 사실 이거는 진짜 <laughs> 운동하고 난 다음 쟀을 때고요. 그냥 평소 키는 그냥 백팔십, 육십칠 킬로그램, 지금 현재는 육십이 킬로그램이고요. A형, 그리고 신발 이백팔십 밀리미터 맞습니다. 상의 백오에서 백십 맞습니다. 하의 삼십, 지금 이십팔인가 이십구입니다. 가족, 어머니, 아, <laughs> 아버지도 있습니다. <laughs> 아버지도 건강하시고요. 반려묘 루니, 피터, 오리, 짱아, 여자아이들이고, 피터는 네, 피터는 먼저 무지개 다리로 가게 됐고요. 하, 학력 청학초등학교 졸업, 신선중학교 졸업, 브니엘 예술고등학교 현대무용과 중퇴 맞습니다. 검정고시 합격했죠. 경희사이버대학교 실용음악학 졸업했습니다. 소속사 에이락. 그룹 경력 워너원 이천십칠 년 팔월 칠일 데뷔해서 이천십구 년 일월 이십칠일까지 데뷔. 이천십칠 년 팔월 칠일 워너원 에너제틱, 타이틀곡 에너제틱으로 데뷔를 했죠. 데뷔일로부터 이제 이천오백, 아, 일단 칠 주년 지났습니다. 그룹까지 합하면. 솔로 데뷔는 이제 오 주년이 지났고요. 종교, 현재는 뭐 굳이, 굳이 따지자면 무교입니다. 취미, 춤, 보드타기, 게임, 스타워즈가 <laughs> 취미가 일 수, 수가 있나? 덕질이겠죠? 취미가 있다면. 덕질 여러 가지 다방면으로요. 특기, 비보잉. 뭐 이거는 이제 저도 노쇠해져가지고 <laughs> 노쇠해져서 특기라면, 그쵸? 직업이 아니라면 뭐 노래나 춤일 텐데 뭐 비보잉일 수도 있겠네요. 별명 Get Daniel, 네리, 어피치, 멈무 등. 뭐 멈무가 한 구십구 퍼센트인 것 같은데. 팬덤 명 땡땡땡. <laughs> 현재, 현재 시점으로 얘기한 겁니다. 아, 안 주시더라고요 이거를. 좌우명 행복하자. 이거는 뭐 변하지 않습니다. 행복하지 않고요. 아니 뭘, 뭔 소리야. <laughs> 변하지 않고요. <laughs> 아니, 네. 자, 네, 개요. 대한민국의 가수. 그쵸. 이렇게 보니까 좋네요. 프로듀스 백일 시즌 투를 통해 탄생한 프로젝트 그룹 원오원의 멤버이며 센터, 메인 댄서, 리드 래퍼, 서브 보컬을 맡고 있다. 오, 저렇게 많이 맡고 있는지는 처음 알았네요. 자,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오일 솔로 아이돌로 데뷔하여 활동 중이다. 가수는 물론이고 연기는 빼주시면 좋겠네요. <laughs> 엠씨 등 다양한 방면에서 활약 중이다. 아, 활약이라고 표현하실 정도면 일단 감사합니다. 솔로 데뷔를 하게 됐죠. 이제 원오원이 이제 활동을 종료하게 되고 이제 계약이 종료하게 되고 당연히 연장 얘기도 나왔고 했지만 객관적으로 얘기하자면 그냥 현실적으로 어려운 부분이 많았어요. 그래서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오히려. 솔로 데뷔도 평탄치 않았죠. 하, 이게 어쨌든 소송까지도 가게 됐고 가수 일하는 사람으로서 소송은 참 여러 사람의 속을 삭히게 되더라고요. 속상하게 만들게 되더라고요. 물론 당연히 팬분들이 제일 그랬을 거고, 두 번째로는 이제 뭐 가족들. 이게 답답한 상황이 많은데 말할 수 없는 상황을 상황이 많더라고요. 굳이 얘기해야 되나 싶은 것도 있고, 굳이 말하면 안 되는 것들도 있고, 말하고 싶은 굴뚝 같지만 이거를 얘기했을 때 그냥 상대방의 기분 나쁠 것들도 많고 너무 힘든 거예요, 그게. 이 내가 침묵을 지키니까 와전되는 얘기들도 많고, 당연히 소위 말하는 이제 레카, 레카가 참 그게 사실 여부를 떠나서 일일이 반응하는 것도 문제가 될 수도 있고. 네, 그래요. 제 생각입니다. <laughs> 아무튼 솔로 데뷔를 그렇게 하게 됐고, 빠르게 앨범을 준비해야 되는 시점이 돼가지고 비트 select이랑 가사 작업한 다음에 바로 녹음하면서 가사 계속 수정하고, 물론 뭐 지금도 그러지만 그때는 좀 더 시간적, 마음적 여유도 없었고 정신없게 했었죠. 정신없이. 그거를 진짜 그룹 활동 때 생긴 내공으로 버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진짜 힘들었거든요. 데뷔 쇼케 기억나죠? 데뷔 쇼케 기자회견이 아직도 기억나요. 진짜 바들바들 떨리면서 무슨 흰 토끼였어요. 그냥 토끼 혼자서 막 이렇게 <laughs> 그냥 이러고 있는 느낌이었어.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오일 솔로 아이돌로 데뷔하여 활발히 활동하고 있다. 데뷔 앨범인 Color on Me를 비롯하여 Cyan, Magenta, Yellow 세 장의 미니 앨범과 첫 정규 앨범인 The Story, The Story Retold, 일본 데뷔 앨범 Joyride를 발매하였으며 Touchin'과 Paranoia는 디지털 싱글로도 활동했다. 그 외에도 오에스티, 디지털 싱글, 뭐 여러 가지 열심히 살았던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즐거웠고 소중한 기억들이었어요. 정말로 재미있었던 기억들이 많아요. 추억도 많고. 제일 즐겼던 앨범. 진짜 아쉬운 거는 The Story 앨범이 제일 재밌었는데 음방을 그때 허리를 다치는 바람에 아쉽죠. 타이틀곡 Upside Down 곡이라는 곡에 활동을 하는데 댄스 브레이크가 있었죠. 댄스 브레이크가 있는데 이 부분에 사운드가 너무 비보이 루틴이 잘 들어가면 이쁠 것 같은 거예요. 비보이를 하면서 이 부하가 되는 좀 자세에 다쳐가지고 음방을 뭐 많이 못했습니다. 그 다음 이천십구 년 가을에는 솔로 데뷔 앨범 Color on Me 팬미팅 월드 투어를 진행했고, 솔로 데뷔 일 주년을 맞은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오일에는 데니티스트 온택트 팬미팅으로 대한민국, 북미, 유럽, 중동, 남미, 아시아, 아프리카 등 전세계 동시 생중계로 팬들을 만났다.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부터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에 걸쳐서는 First Parade 월드 투어를 서울에서 시작, 마닐라, 방콕, 쿠알라룸푸르, 타이베이, 싱가포르, 홍콩, 마카오를 걸쳐서 유럽의 맨체스터, 런던, 파리스, 콜론, 베를린에 이어 북아메리카, 뉴욕, 보스턴, 토론토, 시카고, 휴스턴, 달라스, 밴쿠버, 샌프란시스코, 로스앤젤레스를 방문하였다. 또한 중간에 일본 데뷔로 오사카와 도쿄에서 Joyride Tour Japan 콘서트를 가졌습니다. 네, 월드투어는 꼭 하고 싶어요. 앞으로도 계속 하고 싶은 메인 컨텐츠라고 생각해요, 제 삶에서. 비보이 및 댄스 배틀 경력을 살려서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사일 엠넷에서 방영을 시작한 Street Woman Fighter의 엠씨를 맡았으며 해박한 배경 지식으로 좋은 평가를 받았다. 그래요? Street Woman Fighter는 첫 방송부터 화제성 일 위를 기록했으며 Street Woman Fighter 종영 직후에는 스트릿 우먼 파이터의 스핀오프 격인 Street Dance Girls Fighter의 엠씨를 맡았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남자 버전인 스트릿 맨 파이터의 엠씨를 담당했다. 여기는 뭐 안 나왔지만 Street Woman Fighter 시즌 투 또 투도 했죠. 이미지적인 터닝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저한테는. 사실 처음에는 거절을 했었거든요. 부담됐어요. 약간 나보다 더 어울릴 사람도 많다고 생각을 했고, 제가 사투리도 제대로 고치지 못했는데 무슨 엠씨를 하냐라는 게 그냥 개인적인 내 생각이었고 했는데 아이디어들을 되게 편하게 조율할 수 있었고 그걸 정말 존중을 많이 해주신 것 같아요, 저의 생각들을. 그래서 좀 즐길 수가 있었고 그렇습니다.
스맨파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이야기가 하나 있는데
아, 감사합니다. 자, 시그램. 아, 이건 정말 뭐 할 말이 없어요. 제가 뭐 진짜 강다니엘 분신을 써가지고 대한민국 국민만큼 오천만 명만큼 강다니엘이 생겼다고 해도 모든 강다니엘들이 자, 이건 좀 아니네 라고 했을 거예요. 죄송합니다. <laughs> 광고주 분들 또 아이 뭐 네, 죄송합니다. 그냥 정말 죄송해요. <laughs> 나름 되게 메인 포인트였는데 메인 포인트인데 제가 망쳤어요. <laughs> 진짜 그렇잖아요. 안 하는 이만도 못하다 라는 말이 있잖아요. 참 모자란 사람이에요, 저. 그럼에도 불구하고 관심과 애정을 가져주셔서 감사하고, 사실 대제로 콜라의 시대 이전에 메인은 뭐였냐? 탄산수 아닙니까? 시그램 레몬 천연향료가 무려 영 점, 무려 영 점 영구. 와우. 볼까요? 성분표? 나트륨 제로, 탄수화물 제로. 아, 뭐 다 당연히 제로니까. 제로, 말 그대로 제로입니다. 아, 저는 개인적으로 로고가 마음에 들어요. 시그램. 뭐?
얘기 나온 김에 강다니엘 이모 밈을 아시나요?
네. 이모요? 아니요. 강다니엘 이모. 나 아는 사람 강다니엘 닮은 이모가 다시 보게 되는 게 다시 그때처럼 안 닮게 엄마 보면 뭐, 뭔 소리야 이게? 나 아는 사람이 강다니엘 닮은 이모. 아, 이모가 있다. 강다니엘 닮은 이모가 있다. 다시 보게 되는데, 다시 보게 된다. 오랜만에. 강다니엘 닮은 이모를 다시 보게 된다. 오랜만에. 근데 다시 그때처럼 안 닮게 엄마 보면 뭔 소리야? 우리 엄마를 본다는 거야? 뭐야? 뭔 소리야 이게? 우아꾸님의 해석. 아는 사람의 강다니엘 닮은 이모가 있는데, 이게 내 의견이야. 아는 사람의 강다니엘 닮은 이모가 있는데 그 사람의 엄마를 보고 다시 이모를 보니까 새삼 강다니엘 닮지 않은 것처럼. 그래, 난 이렇게 생각했어. 어, 강다니엘 닮았다 라고 생각했는데 누군가를 보고 다시 보니까 어? 안 닮았네? 이거인 거지. 어, 왜 그래 우리 이모한테 다들. 우리, 우리 이모 중학교 교사셨어요. 나름 수려하셔. 수려하셔 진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말에 디즈니 플러스의 한국 첫 오리지널 드라마인 너와 나의 경찰 수업 촬영을 마쳤으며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육일부터 방영을 시작했다. 너와 나의 경찰 수업은 현재까지 디즈니 플러스의 스타 오리지널 국내 드라마들 중 가장 높은 worldwide, worldwide 성적을 기록했다. 너와 나의 경찰 수업에서의 안정적인 연기로, 정말로요? 오티티 콘텐츠를 대상으로 진행된 제일 회 청룡어워즈 시리즈 어워즈에서 드라마 부문 남자 신인상과 인기스타상 후보에 올랐고 최종적으로 인기스타상을 수상하는 쾌거를 이뤘다. 감사합니다. 또한 제십칠 회 서울 드라마 어워즈에서는 아시아 스타상을, 제칠 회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에서는 배우 부문 포텐셜상과 신인상을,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대한민국 퍼스트 브랜드 대상에서는 남자 연기돌 부문에서 수상했다. 뭔가 그냥 제가 생각했을 때 제 자신이 막 상 받을 만큼의 연기를 잘했나? 이거는 아니라서 제 식대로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전 사실 저렇게 멜로가 많을 줄은 몰랐었거든요. 제가 더 당황했어요, 보면서. <laughs> 진짜. 네. 기회가 온다면 연기하고 싶은데, 하고 싶어요, 솔직히. 하고 싶은데 주연이 아닌 좀 성격이 확실한 캐릭터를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성격이 확실한, 오히려 재밌고 내가 즐길 수 있을 만한 그런 캐릭터로 하고 싶어요. 너와 나의 경찰 수업 되게 소중했던 작품이었어요. 이게 끝나고 난 다음에도 뭐 배우분들이랑 좋은 추억이고 좋은 사람들 너무 많이 만났어가지고 되게 행복했습니다. 팬미팅, 팬미팅, 사인회는 뭐 많이 했고, 전시회, 전시회도 한번 하면 좋겠다. 우리 전시회도 하면 좋겠네요. 개인적으로 팬들 반응이 되게 좋았어가지고 그 콘서트 앞에 부스 막 이런 데서 했던 거 좋았었고, 공연은 뭐 많이 하고 있고 현재 진행형이고 더 채울 거고, 음반 하, 진짜 많죠. 하, 공식 뮤직비디오도 진짜 많다. 우와, 우와, 왜 이렇게 많아? 수상도 뭐 감사하게도. 와, 음방 일 위, 음방 일 위는 사실 요즘 못해가지고 <laughs> 활동도 안 해서. 광고 모델 하니까 다시 죄송합니다. 네, 저 이거 뒷광고 아니에요. 진짜 제 양심에 찔려서 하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좋아요. 시그램. 너 나랑 시그램 같이 먹을렘? 여담, 여담 재밌다. 항상 뭐 옥색 목걸이, 금속 팔찌와 금속 팔찌는 지금도 있어요. 지금 두 개 했어요. 자물쇠 피어싱을 하고 다닌다. 거, 거구의 몸집이라기에는 요즘 너무 볼품이 없어가지고요. 감사합니다. 그래도. 네, 잘 알아봤고요. 굳이 굳이 안 찝은 거는 제가 이미 많이 얘기를 했던 것들이라서 새로운 부분들이나 제가 꼭 말하고 싶었던, 놓쳤던 부분들도 얘기해봤는데 재밌네요. 그리고 좀 이 그 포트폴리오를 보니까 열심히 살았다라는 생각도 들고 앞으로 더 채워나갈 거에 대한 설렘도 동시에 생기네요. 물론 이제 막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인해서 유튜브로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고 막 이러지만 초심이란 게 제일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똑같은 시도지만 내가 더 많은 정보가 있으니까 열심히 할 수 있는 이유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잘 부탁합니다요. 안녕. 또 봐요. 행복하자 우리 행복하자. 아프지 말고.